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목수국을 다양한 형태로 키우고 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 목수국은 라임라이트 흰색 종류 목수국입니다. 줄기가 이렇게 땅바닥에서 포복하듯이 이렇게 기어가면서 원 모체 뿌리에서 뻗어나서 자랐던 아이인데요. 그 아이를 캐서 애목대를 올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한 달 이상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 목수국 새 순이 나기 전에 제가 겨울 내내 꽃봉오리를 그대로 둔 채 월동을 하잖아요. 그 가지 전정을 할 때 제가 한 개 삽목을 했어요. 삽목을 했다기보다 그냥 땅에 꽂아 두었는데 새 순이 어, 나고 있어요. 순은 났는데 그대로 뽑아서 뿌리를 보기에는 아직도 위험해서요. 일단 새 순 난 것만 보여드리고, 그리고 집에 수국 근황들에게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목수국입니다. 목수국 아이가 삽목도 잘 되고 어, 건강하게 뿌리를 잘 내리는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아이를 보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원래 이 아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수국 아래 뿌리가 이렇게 번져나가면서 그 뿌리를 타고 새순이 올라온 아이였어요. 이렇게 지금 화분에 심어놨지만 외목대로 올리고 있지만 이렇게 눕혀져 있는 가운데 벽돌 위에서 자라고 있었던 아이인데요. 이 아이를 어, 데려와서 지금 이렇게 어, 대를 세워주고 형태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이웃집 님께서 같이 와서 어, 수형을 잘 잡는 이웃님이라 좀 부탁을 했더니 같이 이렇게 묶어주면서 대를 올렸어요. 올리다가 이렇게 제일 끝에가 너무 구부러져서 이렇게 올리다가 끊어졌어요. 끊어진 상태니까 여기 외목들은 여기까지만 자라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정도 선에서 아이들을 좀 둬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더 풍성하게 이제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요. 풍성하게 돼야 되니까 지금 이 아이는 올해는 제가 순지르기를 해주려고 해요. 요 끝에서, 이 끝에서 순집기, 요 끝에서 나오는 아이를 이렇게 순을 따줄 거예요. 이 나온데 아래에서 이렇게 꺾어주고요. 그 다음 이 아이도 어, 여기서 이렇게 꺾어주고 지금 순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화분이든 그 노지든 옆에 뿌리가 잘 성장하면서 나오는 아이들이 종종 있어요.
여기서도 어, 뿌리가 옆으로 뻗어서
그 아이들 뿌리 분주하는 것처럼 해서 분을 분주하셔도 되고요. 자, 분주했던 목수국 수형 잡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녁에 영상을 찍게 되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줄기가 이렇게 밑으로 길게 꺾어졌어요. 그걸 세우기 위해서 지금 음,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나 사러 가야지.
다이소에 좋은 것들 가끔 있어.
어, 이런 거는 놔둔 데가 있고 안 놔둔 데가 있으니까.
어. 있으면 나는 뭉, 뭉텅이 채 가져와.
어, 쟁여라, 쟁여놔야 돼.
뭉텅이 채 가져와 버려.
아,
거의 누워서 자라났기 때문에 세우는데 어, 쉽지 않은 작업이긴 합니다.
이렇게 중간에서 한번 고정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요게 좋더라고요. 묶는 것보다 잘랐으면 되니까.
음.
오호호, 잠깐 잠깐. 오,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게 지금, 지금 새, 새순이 났기 때문에 꺾어지지 않아.
그렇지. 얘 야들야들하게 잘 자랐네.
고마운데. 오, 멋져, 멋져, 멋져.
아, 언니 다 하는 거야.
어, 이거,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이게 한 삼 년 되면 이거 한 세 배는 될 거 아니에요. 오, 잠깐, 잠깐, 잠깐.
음. 그래서 내가 화분을 괜찮아?
쏘리. 눌러줬어.
이제 어쩔 수 없지 뭐.
시작해야겠다.
음.
아, 아, 위에서 딱 여기서 딱 여기까지만 해서 딱 여기서 완벽한 야.
일단 좀 클 때까지 냅둘까? 음. 그냥 아무데나 꽂아놔봐. 아무데나 꽂아둔 아이 삽목 결과 보겠습니다. 남천 아래 그늘이 지는 공간에 목수국 꽃이 달려있는 아이를 전정하고 나서 이렇게 꽂아놨는데요. 순이 나고 있어요. 이제 뿌리가 났다는 얘기인데 아직 뿌리를 뽑아보고 싶지는 않아요. 나중에 화분으로 제가 요 아이 이식을 할 때 그때 뿌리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이 아이 보이시나요? 저는 위에가 이렇게 순이 나오지 않아서 죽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아래에 이게 지금 목수국 아이예요. 이웃님과 작업하면서 그냥 꽂아 두었던 목수국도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어, 아슬아슬하게 살아나고 있네요. 이끼가 덮여 있는 곳에 그냥 꽂아 두었던 목수국 삽목 성공한 거 보여드렸죠. 이 아이에서 자른 목수국 삽수였습니다. 이 아이는 꽃을 겨울 동안 계속 유지를 했었고요. 새순이 나기 전 삼월 초쯤에 줄기를 잘라주었죠. 전정, 강전정을 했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화분에 옮겨 심었던 라임라이트 목수국인데요. 어, 줄기가 길게 뻗은 거 지금 시기에 잘라주면 꽃을 배로 풍성하게 피울 수 있습니다. 외목대 목수국으로 만든 아이, 이 라임라이트 수국이거든요. 이 아이는 지금 잘라주는 게 좋아요. 지금 새순이 이만큼 올라왔었는데 다 잘랐어요. 크기를 좀 맞추고 너무너무 잘 자라는 아이라 그래서 지금 잘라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옆에서 또 순이 나와서 낮게 낮게 올라가면서 뭐 커지긴 커지겠지만 그래도 이 아이가 이렇게 쭉쭉 뻗어 혼자서 좀 밑게 혼자 뻗어 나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퍼져서 조금 더 늦게 크는 게 아담한 사이즈로 동글동글하게 될 것 같고, 여기 나온 순이 또 늦게 꽃을 핍니다. 일찍 피는 아이들은 꽃을 보고 이 아이들보다 조금 더 늦게 피는 꽃들도 어, 순서대로 다시 나와요. 작년에는 그렇게 못했더니 너무 무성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좀 삐죽삐죽 나온 아이들 벌써 전부 자르지 않아서 이제 먼저 꽃을 피우는 아이들도 있고 좀 늦게 새순이 올라와서 꽃을 피우는 아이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뿌리 분지에서 심은 목수국, 음, 화분 목수국 수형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던져놔도 살아난 음, 목수국 삽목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